나도 그런 적 있어. 아, 그래? <laughs> 오늘은 교장 선생님이 수업한다던데. 어, 그래? 난 못 들었어.
민티라는 아이 초능력을 가지면 우리 딸 초능력이 되겠지? 그러면 그 초능력을 가지면 되겠군. 오늘 민티네 반 선생님이 안 왔다고 들었어. 교장 선생님이 한다고 들었는데 교장 선생님이 좀 늦을 것 같네. 그럼 내가 분장하고 가야지. 어, 어.
난 교장 선생님이 어떻게 생겼을지 궁금해. 나도 그래. 근데 오늘 새로 전학 온 애, 아이가 온다고 그랬는데. 아, 그래? <laughs> 아, 뭐, 이, 뭐, 너보다는 못생겼을 거야. <laughs> 고마워.
얘들아, 나는 교장 선생님이란다. 어허허, 오늘 처음 보지? 내가 바로 이 야수라는 교장 선생님이야. 오늘 전학 온 친구가 있다고 해서 너희들한테 소개하려고 그런다. 앞으로 오렴.
아, 안녕. 나는, 어, 리키라고 해. 만나서 반가워. 난 리키야. <laughs>
우와, 되게 예쁘다.
그치? 그러게. 나보다 더 예쁜 것 같은데. 아, 아, 아니야. 너보다는 백배 천배 만배 못생겼어. <laughs> 그렇게 말해주니까 더 고맙네.
너는 저, 저기 난로 자리에 앉아라.
네, 알았어요. 교장 선생님. 일어서야겠다. 탁탁탁탁. 아, 이 학교 괜찮으려나? 친구도 한 명도 없네. 두 명밖에 없어. 여기 반은 왜 두 명밖에 없죠?
아, 핑크머리랑, 핑크머리랑 그 애, 그 이집트 공주는 오늘 결처, 결석 처리했어요. 아이쿠.
아, 그래요? 그러면 뭐.
하나씩 자기 손 소개해 주세요. 왜냐하면 오늘 새로운 친구가 있었 왔잖아요. 빨리 소개해 주세요.
네, 저부터 할게요.
얘가 바로 민티구나. 아, 우리 딸보다는 백배 천배 더 못생기네. 눈탱이가 방탱이야.
안녕하세요. 저는 어, 민티고요. 음, 지금 워, 와, 지금은 음, 열 살이 됐어요. 올해 열 살이에요. 그리고 전 민티예요. 히히히히.
그럼 자기소개를 다 했으니까 먼저 자기, 자기 자리로 가세요.
네, 선생님. 아,
이제 날라 할 차례예요. 날라도 이제 자기소개를 해줘야죠, 새로운 친구한테.
네, 선생님. 뭐야, 좀 나랑 옷이 비슷하잖아? 음, 얘 좀 마음에 안 든대. 그리고 나랑 머리 색깔도 다, 다 닮았잖아. 어? 이 옷도 좀 닮았고, 그리고 머리카락도 좀 닮았고. 헉, 나 같은 나 따라하는 사람은 난 싫어하는데 질색이야.
아, 자, 날라 빨리 오세요.
네, 선생님. 잠깐만요. 네, 저는 날라고요. 올해 열 살 됐어요. 음.
어, 그래요.
네, 그럼.
자, 수학 꺼내세요.
아, 또 수학이야. 교장 선생님이랑 그 안나 선생님은 수학밖에 모르나 봐. 뭐라고 했니? 난 수학 좋아하는데. 아, 아니야. 난 국어가 더 좋은데. 아, 수학이면 내가 더 잘하지. 이런 거지 같은 애들은 뭐 못하잖아. 나는 너무 잘하다니까. 나같이 눈썹이 긴 애는 난생 처음 볼 거야. <laughs> 그렇지, 얘들아? <laughs> 나같이 예쁜 애들이 여기에는 없네. 음, 뭐 저번 학교에도 내가 더 인기 많았으니까 저 친구들도 나한테 넘어오겠지. 응?
어, 애들이 풀고 있군. <laughs> 저, 저 민치랑 날라는 초능력을 가지고 있어. 그러니까 우리 애한테 줘야지. <laughs> 그리고 나도 초능력을 갖고 말이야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쉬는 시간이에요. 쉬는 시간에 다 뭐, 온 지금 못 푼 사람은 쉬는 시간에 풀세요. 그럼 교장 선생님은 이만.
아, 이제야 쉬는 시간이다. 난 한 개만 못 풀었는데. 난 다 풀었어. 하, 나는 백 점 맞았을 거야. 나는 너무 잘했으니까. 아, 그리고 제가 날라라고 했나? 하, 얼굴도 못생긴 게 나랑 똑같아가지고 마음에 안 들어, 마음에 안 들어. 근데 쟤 나보고 마음에 안 든다고 한 것 같아. 얼굴빛이 그래. 괜찮아. 나중에는 친해지겠지. 그럴까? 근데 왜 너 가방 안 갖고 왔어? 내가 깜빡하고 가방을 놔둬왔지 뭐야. 히히히. 아, 그랬구나. <laughs> 올해 열 살 돼서 축하해. 응, 고마워. 너도 열 살 돼서 축하해. 지네들끼리만 떠들고 나도 외롭단 말이야. 흥. 누가 하는지 봐보자. 근데 오늘 또 전학 온 애가 있다고 했는데 왜 안 와? 그러게. 음, 왜 안 오지? 아, 지각이가 지다. 지각이야. 아, 어떡해. 나 학교 지각했어. 어? 새로운 친구들이네. 안녕, 난 민티야. 올해 열 살 됐어. 나도 날라야. 나도 올해 열 살 됐어. 나는 리키야. 올해 열 살 됐어. 나도 열 살이야. 난 엘사라고 해. 아, 미안해. 흠. 내가 깜빡하고 수학책을 못 가져와가지고 챙기느라 좀 늦었어. 히히, 많이 기다렸겠네. 어? 너는 귀엽다. 안녕. 너는 이름이 뭐야? 넌 회색이야? 뭐? 회색이라니. 난 민티야. 아, 미안해. 내가 좀 말을 심하게 했지? 난 쟤가 싫어. 내가 안 알려줬는데 이름을 막 부르고 말이야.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. 새로운 친구들이 와서 좀 날 떨어. 응, 어떡하면 좋지? 흠. 왜 그래? 아니야. 흠, 흠. 쟨 또 뭐야? 이름이 엘사라고? 음, 나랑 좀 맞겠네. 음, 머리카락도 노랗고 나랑 포지션이 좀 다른데. 얘랑 친해져 봐야겠다. 안녕? 나는 리키라고 해. 안녕, 리키. 나랑 친하게 지낼래? 그래. 나는 저 날라라는 애가 싫어. 왜냐하면 좀 내 거하고 좀 닮았잖아. 아, 그래? 나는 모르겠어. 여러분, 이 이야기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그러면 민티의 이야기 칠 편을 기대해 주세요.